안녕하세요. 드디어 제 아이패드가 왔습니다. 일단 모델은 아이패드 미니5세대 64기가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제가 아이폰이나 맥북을 쓰고 있기 때문에 큰 제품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 시청용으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긴 말 필요 없이 개봉을 해볼 텐데요. 떨려. 포장이 기존의 거랑 다르게 돼 있는데, 에이? 아이패드 미니5세대 와이파이 64기가. 뜯어볼게요. 와우. 뭔가 되게 작다 진짜. 정말 작네요. 와우. 되게 심플하게 돼 있어요. 뭔가 되게 심플하게 디자인을 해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각인을 안 했어요. 오, 한번 켜볼게요. 오, 구성품은 다들 아시죠? 설명서, 220V 충전기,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이렇게 있고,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설정은 다 끝났고요. 제가 원래 아이패드 프로 2세대 10.5인치 모델을 썼었는데, 아이패드 프로 10.5인치 화면 주사율이 120Hz잖아요. 근데 이 모델은 60Hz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그러셨어요. 120Hz를 쓰다가 60Hz 화면을 썼을 때 되게 버벅이는 것 같고 엄청 느린 것 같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일반인 체감상, 저는 그냥 일반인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체감상 그렇게 많이 차이가 없어요. 화면이 화면이 조금 작은 거 외에는 뭐 버벅이거나 뭐 그런 건 전혀 못 느끼겠어요. 저는 뭐 제가 막눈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뭐 막눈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영상 시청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화면 크기가 작고 이게 픽셀 수가 또 다른 뭐 아이패드 프로나 뭐 이런 거에 비해 픽셀과 픽셀 사이의 그 간격이 되게 좁다 그랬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을 봤을 때도 굉장히 선명해 보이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아이패드 프로 3세대보다 이 왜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샀냐면, 일단 휴대성도 휴대성인데 저는 뭐랄까 이런 그 Face ID, 지금 아이폰 XS를 쓰고 있지만 그 XS를 썼을 때 정말 불편했던 점이 그 실외에서 요즘에 미세먼지도 굉장히 심하고 그래서 마스크를 꼈을 때 인식이 안 되고 제가 비밀번호를 수동으로 눌러야 되니까 그게 너무 불편했는데 터치 아이디가 굉장히 절실했어요. 근데 프로 3세대는 그 Face ID 때문에 저는 일단 그것 때문에 걸렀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터치 아이디가 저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휴대성도 휴대성인데 이 터치 아이디 때문에 더 이 모델을 찾게 된 것 같습니다. 휴대성이 너무 좋으니까 원래 저도 아이패드 미니 1세대를 썼었고 이제 아이패드 프로 2세대를 접하게 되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엄청나게 많이 써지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화면도 되게 저는 60Hz라고 해서 좀 버벅일 줄 알았는데 제가 원래 프로 2세대를 썼다 그랬잖아요. 체감상 막 이렇게 다가오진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못 보겠다, 너무 버벅이는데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스피커가 좀 아쉽긴 해요. 지금 제가 한번 봤는데 스피커가 좀 아쉽긴 하네요. 우리가 이렇게 세로로 보진 않잖아요. 영상을 이렇게 시청을 하는데 스피커가 이 한쪽에만 있어서 스피커가 살짝 프로 2세대랑 비교했을 때 살짝 아쉽긴 하네요. 많은 분들이 그러셨을 때 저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차이가 심하긴 하네요. 소리가 굉장히 작기도 하고 저는 살짝 스피커가 좀 아쉽긴 합니다. 근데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얘는 뭐죠? 얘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뭐지? 뭐죠 이게? 이상 뭐죠? 오, 이거 하지 않아요. 친구들 당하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뭐 아무튼 이런 점만 빼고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한번 둘리가 코 고는 영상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좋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제가 시험삼아 만들어 놓은 영상인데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터치 아이디도 너무 마음에 들고 터치 아이디 반응 속도 한번 볼까요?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개인적으로 이 아이패드 정말 괜찮은 아이 같습니다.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안 돼!
감사합니다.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좀 더 편집 공부도 하고 영상 촬영도 많이 공부해서 좋은 리뷰 또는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을 바라는 건 욕심일 테니 나중에 정말 제가 좋은 영상을 올렸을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가. 오지마. 안녕. 굿바이.
아, 내 눈!